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연습을 하니까 다 되더라 이거죠. 호흡이 이렇게 길게 나올 수가 없어. 연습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자꾸 코로 숨을 마시고 뚜 뚜루두 뚜루두 뚜 뚜 방 깊으면 너무 조용해, 책 덮으면 너무 쓸쓸해. 오가는 말 너무 더덥지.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나한테 이런 짜리도 하나 보태면 안 되는 그런 말들을 우리가 다 듣고 괜히 막 가서 막 지랄 그 뭉치가지고 그거 다 뭐 누구 짓이겠어. 구신들 짓이지. 억울하고 분탕 죽도 뭐라고 야야 조용히 해라. 너가 다 이미 죽었다. 산 사람이 임자지. 산 사람이 주인공이 이 육도 내가 주인이 먼저. 하나님도 뭐 소용있어. 하나님이 아무리 똑똑똑 해도 내가 문 안 여는 것만이요. 내가 그래서 우리 주님 오세요. 부처님 오세요. 조상 상제님 딱 오세요. 조상 나중에 이제 아이가 산을 찾아 헤매다가 조상을 만난 거야. 우리 상제님, 조상님. 그 강정산으로 강시성을 가요. 그 할아버지 지금 그 할아버지도 막 몰랐어. 정산도라고. <laughs> 대순칠리에 뭐 이런 거. 하여튼 자꾸 정성들이라고 돈을 내 돈 얼마나 뜯어갔네. 옥바라지 입 발을 찢지 않겠습니다. 돈은 공짜가 없디야. 그래서 내가 다 해보면 정성이 정성. 사람한테도 내가 정성을 들이면 내가 그 정성 들일 일이 뭐가 있어. 내가 내한테 정성을 들여야지. 내 인생을 내 인생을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내 인생을 내가 어떡할 거냐 말이요. 지금 지천명이 되고 보니까 내가 어, 나라 민족에 그래서 기여하고 교회가 뭐고 다 저러고 다 갔다 왔지만 거기 사람들이 못 쓰고 못 쓰고 있는 건 아니고 나하고 맞잖아. 우리는 내 마음하고 하면 내 마음은 저 천부 천자 천 천모니까 그렇더라. 셋이 우리는 하나야. 그리고 땅에서는 자청룡 우백호 부처님 대강미로 부처님 오셨고 누워 계셔. 저 자빠져서 맨날 티비 자잖아. 그리고 저 조상님 상제님 옥황상제님이라고 지금 그 할아버지가 옷 하얀 옷을 입고 머리카락이 이만큼 길고 정법이라고 딱 지금은 왜냐면 다시 이 세상이 정리정돈이 돼버린 거예요. 우리도 공사다만 끝. 한 사람의 희생으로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하나의 미란이 땅에 떨어져서 썩지 않으면, 응? 썩지 않으면 어? 안 된다고 그런 거야. 썩어 죽으면 그런데 없어져 버렸어. 나는 어디 가? 나는 어디 간다고. 이제는 돌아앉은 내 누이 같은 꽃이야. 이 어머니는 다시 태어난 거야. 맨날 이제 매일 썩는 어니 내가 막내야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나를 애기 취급. <laughs> 오나가는 막내. 오늘은 내가 막내야. 진짜 가보니까. <laughs> 아우, 나를 큰 소리로 태어났어. 내가 한번 큰 소리로 지대로 한번 먼저 봤는데 말이야. 땅땅땅땅 하고 우리 집 제일 어르신 댁에 <laughs> 내가 애기인 줄 알아. 우리 애기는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오기는 했는데 엄마를 심심하다고 엄마 엄마가 자꾸 이제 이, 이 땅에서는 자꾸 이제 하, 그러니까 밥도 안 먹고 이제 뭐 살 길이 없는 거예요, 사람들. 근데 양면성이 있어요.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. 양면성이 한 면, 단면만 보면 우리가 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. 다 죽어야 돼요. 죽고 사는 것도 내 마음이지만은. 그래서 이제 음, 그 약이 나온다 그래. 한 알 먹으면 하늘나라 내가 가고 싶어. 이 땅에 내 주변 마음에 안 들고 귀찮아 싫어. 주변하고 아무 상관없어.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거야. 내가 살아내야 되는 그것이 문제야. 내가 세상에 혼자 온 것 같지만 혼자가 아니잖아. 우리 안에 벌써 이미 다 그거는 뜻을 알고 목적을 알고 내가 왜 사, 어디서 와서 왜 살면 어디로 왔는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해서 내가 어, 목적이 목적지가 분명한 그런 삶을 인생을 정리정돈을 딱 해가지고 내가 할 일이 뭔지 다 알잖아. 그 사십 대 되면 이제 따당 내 얼굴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된다 그러거든요. 사십 대 내 명함이 막 돌아서 누가 받았는데 안 받았는데 오늘이 선생님 커뮤니케이션 해가지고 막 축복쌤이야 우리는. 그야말로 축복쌤이 된 거예요. 어, 축복쌤은 축복, 그야말로 은혜와 사랑, 하나님 은혜와 사랑이 있는 곳이지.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예수 그리스도도 함께 계시고. 근데 all이라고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라고. 다 부처님도 조상님도 오고 우리 자손 후손들 전부 다 벌레 한 마리도 이 생명체 저 마구놈 새끼도.